안녕하세요. 부동산 다이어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해가 너무 쨍 하고 나가지고 기분이 좋기는 한데 이제 가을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마이를 좀 입고 다니는데 자켓을 가을이 되다 보니까 지금 이제 좀 마음이 썰렁하면서 스산하기는 하죠. 스산하기는 한데 그런데 이제 마음이 스산한 거지 저희는 투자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투자는 투자인 거고 마음 스산한 거는 가을 타시는 분들은, 저는 유독 가을을 많이 타는데 가을 타시는 분들은 가을 타시는 거고 이제 재테크 해야 되는 분들은 재테크를 해야 되는 거고. 자, 오늘은 민간임대 요즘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또 나올 게 있어요. 이제 수지구청역에 이제 민간임대가 끝났고 이제는 또 나올 때가 있으니까 안성 거를 보셔야죠. 그래서 그 정보 올려드리려고요. 잠시만요. 네, 부동산 다이어리입니다. 지금 여기는 저희 사무실인 거고요. 지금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제가 마스크를 안 끼고 있어요. 근데 껴야 되는 게 맞는데 마스크를 안 끼고 있어요. 그래서 빨리 찍으려고요. 이제 얼굴을 자꾸 보여드려야 되는 상황인 거고 마스크를 끼면 얼굴이 잘 안 보이니까 그래서 빨리 찍고 마스크를 쓰겠습니다. 자, 빨리 진행할게요. 오늘은 이제 민간임대가 정말 많이 관심들이 있고 그리고 관심이 많은 대신에 이제 돈도 되겠죠. 재테크가 되니까. 그래서 이제 오늘은 안성에 금호어울림 더 프라임이라고 해서 민간임대 아파트가 또 시작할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어요. 지금 어느 상황인지 이제 그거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블로그는 작성을 해놨거든요. 제 블로그 들어오시려면 부동산 다이어리, 네이버에서 부동산 다이어리를 치시면 바로 이제 블로그로 오니까 안에 들어오셔서 정보가 많으니까 이제 그 정보를 한 번 더 보시는 것도 괜찮으시고요. 동영상을 지금 유튜브 해서 부동산 다이어리로 들어오셔서 유튜브를 보시는 것도 괜찮고 이제 두 개 다 하셔도 되고요. 그 대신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떠드니까 수고했다 그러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고요. 언제 또 할지 모르니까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문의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밴드 하나를 운영을 하려고 해요. 이렇게 투자하시는 부분, 그 다음에 정보 올려드리는 거, 이제 그래서 이제 밴드에서 운영을 하고 정보를 계속 올려드리면 이제 그 부분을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나중에 밴드가 지금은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황인 거고 정보 몇 개만 올라가 있어서 이게 좀 웬만치 구색이 갖춰지면 제가 이제 밴드 좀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그쪽에 이제 들어오시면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거는 나중에 올려드릴 거고요. 오늘은 이제 말씀드렸듯이 안성금호어울림 더프라임 민간임대 아파트에 대해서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지금 이제 홈페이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홈페이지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이거는 이제 견본주택 뭐 연기됐고 뭐 이벤트 저기 하면은 저기 준다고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이제 네이버에 안성금호어울림 더 플라임을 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로 들어오거든요. 홈페이지로 들어오는데 지금 세대수는 1240세대 정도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10년 민간임대, 세금 부담이 없고 이사 걱정 없고 청약 제한이 없고 무조건 좋은 집. 평형대도 괜찮아요. 이 부분도 괜찮고, 이거는 이제 그렇다고 치더라도 사업 개요나 아니면 입지 환경 이런 거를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생활의 가치도 미래의 가치도 무조건 좋은 집 이렇게 나와 있고요. 조감도는 지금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세대수가 아까 1000세대가 넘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온 거고, 조감도 자체가 이렇게, 밤의 야경은 이렇게. 그래서 안성금호어울림 더프라임, 그리고 대지 면적이 좀 만만치 않고 연면적도 그렇고 지하 2층에 지상 29층 12개 동이 들어와요. 1240세대인 거고 59제곱미터 AB, 74제곱미터 AB, 84제곱미터 AB 이렇게 들어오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세대수가 좀 많아서 그런 부분도 괜찮고, 그래서 이 부분이 괜찮은데 지하 2층까지 판다는 것도 저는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에 갑자기 말이 빨라졌다고 생각이 들어서, 말이, 그러니까 좋은 물건 같은 경우에는 브리핑을 할 때 이 말이 너무 빨라져서 그래서 이제 잠깐 잠깐 한 템포를 쉬어서 가요. 한 템포 쉬어갈게요. 지하 2층 같은 경우가 주차 대수가 좀 많아지니까, 요즘에는 저희 집도 네 가족이 사는데 지금 이제 두 대가 있고요, 차가. 그리고 지금 이제 자녀들이 차를 좀 사달라고 얘기는 해요. 그래서 보편적으로 한 3대 정도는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주차장이 제일 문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저 출근하면서 정말 힘들었거든요. 차 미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지하 2층까지 주차장이 있으면 더 좋고요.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건 요 정도. 그리고 사업 개요 보셨잖아요. 입지 환경을 좀 볼게요. 여기가 이제 금호어울림, 여기가 당왕지구라고 해서 안성역이 예정되어 있는 당왕지구, 그쪽인 거고, 원도심하고는 조금 거리감은 있는데 여기가 이제 당왕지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괜찮고, 민간임대 아파트는 10년 내가 임대로 살면서 10년 후에 뭐 분양을 받든지 아니면은 뭐 임대로 해서 뭐 나가든지 아니면 임대를 더 살든지 그런 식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위치는 여기 평택하고 거리는 그닥 멀지는 않아요. 그리고 탁월한 쾌속 교통망 38국도변이 있고 안성맞춤 도로가 있고 여기 이제 제2경부고속도로 이런 부분들이 홍보를 하는 거잖아요. 이 아파트 앞에, 이 아파트 부지 앞에 이렇게 지나간다는 게 아니고 이제 홍보를 하는 거예요. 안성이 이렇다. 그런데 지금 현장에서 그 뭐 제2경부 고속도로나 뭐 수도권 내륙선이나 이런 부분들이 멀지 않다. 어차피 안성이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보시면 남다른 안심학군이라 그래서 그 옆에 이제 초중고 그리고 한경대 중앙 캠퍼스 이런 부분이 있는데 초등학교나 뭐 중학교, 고등학교는 주변에 있다고 해도 한경대는 조금 거리가 있어요. 중앙대나 이제 그런 이제 말들을 하는 거고. 그리고 워낙에 안성이 개발이 그렇게 많이 안 된다 보니까 이제부터 막 개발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숲세권은 맞아요. 주변이 이제 좀 시골틱한 숲세권. 근데 이제 개발이 막 들어가니까 도로나 이런 부분들이 막 형성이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편리한 인프라. 이런 부분들은 옆에 이제 그 병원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입지 환경 보셨으니까 이제 프리미엄. 프리미엄은 프리미엄 5가지. 10년 민간 임대 아파트로 살기에도 살 기회도 무조건 좋은 집. 이렇게 되어 있고요. 10년 이사 걱정이 없어요. 왜냐하면 10년 동안 임대 보장으로 내 집처럼 사용을 하는 거니까 임대인이 있을 때 특정 임대인이 한 사람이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이제 건설사랑 같이 계약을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뭐 건설사가 임대인이지만 뭐 나가라 뭐 그런 식으로 얘기는 안 하겠죠. 그리고 세금 부담이 없어요. 왜냐하면 내 집이 아니니까. 그리고 청약 제한이 없어요. 이거는 청약을 받는 게 아니고 민간 임대로 들어가는 거니까. 그리고 세대주 뭐 이런 거 상관없고 세대원 누구나 19살, 만 19살 이상이면 누구나 다 가능한 주택 유무 상관없고 청약통장 유무 상관없어요. 청약통장이 없어도 되고 주택이 너무 많아도 상관없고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가능해요. 전매 제한은 없어요. 사용 검사일 이전 임차권 3회 변경 가능. 3번. 3번 전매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사용 검사일 이전까지. 그래서 이런 부분도 괜찮고 분양 전환 부담금 없어요. 계획 시 확정된 분양가로 10년 후 부담 없이 내 집 마련. 일부 세대는 불가하다는 거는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확정 분양가예요. 지금 시세 10년 후에 이 부분이 장단점은 있을 거예요. 지금 시세가 확정 분양가니까 높을 수는 있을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나중에 10년 후에 더 높아지면은 이 상대적으로 얘는 더 싸겠죠. 근데 건물에 대한 감가상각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프리미엄 그렇게 보시고, 오시는 길, 여기가 이제 현장이나 이런 거 알려주는, 여기가 이제 견본주택 있는 쪽, 안성시 옥산동에 있대요. 견본주택이. 그리고 당왕동에 이 필지가 이제 현장인 거고, 여기에 성요셉 병원이 있고, 주변에 이제 중학교도 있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른 거는 없어요. 다른 거는 없는데, 지금 이제 안성 같은 경우에는 훨씬 전에 했던 게 있잖아요. 민간임대 아파트. 그 안성 공도에 있는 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좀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 상황인 거고, 지금은 그 앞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많이 인기들이 있었고, 워낙에 이제 경쟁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이제 많이들 보셨고, 지금은 보시는 게 이제 안성에 계시는 시민들이 이제 이 부분을 인지 알아서 이제 임대권에 대해서 자꾸 문의가 들어오는 상황인 거고, 그러다 보니까 안성금호어울림 더프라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민간임대 아마 경쟁률은 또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누가 청약이 되느냐가 제일 관건인 거고, 청약이 되면 그 부분이 메리트가 있냐 없냐, 이 부분은 이제 각자의 몫으로 남겨두기는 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동영상을 찍는지 이제 그것만 생각해 주시면 돼요. 뭔가 되니까, 뭔가 돈이 되니까 이제 자꾸 민간임대하에서 동영상을 찍고 유튜브로 올리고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민간임대 아파트가 언제 이제 조건에 대해서 제재가 들어올지 몰라요. 지금은 아무런 제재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도, 실무에서 봤을 때도 민간임대 아파트는 말 그대로 민간임대잖아요. 임대다 보니까 지금 규제나 이런 부분들이 약간의 이제 사각지대로 밀려 있는 거예요. 민간임대가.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언제 규제가 막힐지 모르니까 있을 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런 부분들을 올려드리는 거고요. 여태까지 제가 두서없이 떠들어댔는데, 일단은 만 19세 이상이 되시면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너도 나도 다 하는데 나만 가만히 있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거니까 하셔야 되는 거. 그게 하셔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디에 가서 하시는 건지 그거를 굉장히 많은 전화를 받았거든요. 어디서 하는 거냐고. 조금 아까 제가 홈페이지 보여드렸죠. 거기서 이제 청약 그 배너가 또 달리면서 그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는 거지 청약 홈으로 들어가시는 건 아니에요. 여기 홈페이지로 들어가시면 이제 그거에 맞춰서 때때 맞춰서 클릭 클릭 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나서 청약에 대해서 당첨이 되시면 전화 주세요. 그러면 다 해결해 드릴게요. 그리고 명의 변경이나 이런 부분들도 다 해결해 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 그리고 아직까지 날짜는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요. 좀 이제 날짜가 예정이 9월 달인 거고 아직까지 날짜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날짜가 정해지면 다시 한번 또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한 번 더 관심 있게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상황 같습니다. 잘 들으셨죠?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상으로 부동산 다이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